네, 안녕하세요. 장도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다 끝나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은 사실상 비트코인이 미친듯이 상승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큰 폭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상승했는가? 저는 모르고요. 사실 관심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티비에 나오는 정장 멋있게 차려입은 전문가 분들에게 한번 배워보시고요. 저 같은 사람들, 숫자만 보고 알고리즘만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할 때 일봉을 기준으로 설명했기 때문에 이 전략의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은 것으로, 나오지 않은 것으로 판단을 하고,
네, 제가 구월에 공유했던 멤버십 전략 중 트리플 양봉 전략, 시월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런 성적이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십이월에 와서 보니까 순익이 났습니다. 삼 점 오팔 퍼센트와 승률 오십 퍼센트가 나왔고요. 거래 목록을 확인해 봤을 때 drawdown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적게 나왔죠. 네, 그래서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짧게 들어가서 짧게 치고 나오는 전략이기 때문에 엠디디가 낮게 설정이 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테스팅을 확인해 보면은 십오 점 이육 퍼센트로 순익이 늘어나고요. 승률도 이렇게 유지가 되고 여전히 drawdown이 적기 때문에 오 배 레버리지도 충분히 운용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운이 좋았고요. 운이 좋았기 때문에 drawdown이 적은 상태로도 레버리지를 운용할 수 있는 전략이었습니다.
좋아하는 divergence 전략을 썼을 때의 수익률은 구 점 구사 퍼센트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칠월에 업로드했던 네버 셀 전략 같은 경우에는 중간 시월에 backtesting을 했을 때는 구 점 구칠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었고요. 이십삼 년이 다 끝나가는 십이월에는 육십오 점 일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운이 정말 좋았네요.
이 전략을 업로드한 시기 칠월 이십칠일로 세팅을 해놓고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테스팅 결과는 어우, 잘 나왔네요. 승률이 팔십 퍼센트에 나왔고요. 순익이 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칠월에 멤버십 전략으로 공유했던 기초체력 돌파 전략은 중간에 시월에 중간 점검을 했을 때는 십 점 오칠 퍼센트의 순익이었고요. 이십삼 년에 막바지인 십이월에 다시 봤을 때는 순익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와 승률은 팔십 퍼센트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기초 체력을 돌파하는 것이라 하방이 열려있는 전략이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운용하라고 제가 추천드리진 않았지만 이번에 장이 좋아서 엠디디가 육 퍼센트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달 전에 이 전략에 대해서 중간 평가를 할 때 나름 이 전략을 일 위로 평가했는데요. 그거에 맞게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승률은 팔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순익이 buy and hold 한 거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아까 네버 셀 전략이 사놓고 기다리는 거였는데 이 전략이 buy and hold랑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확실히 이번에 제가 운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개월 전에 정리했던 성적의 결과를 정말 운이 좋게도 이 개월이 지난 지금 모든 전략이 수익률이 좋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뭔가요? 저는 계속 운이 좋다는 말을 했었죠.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는 세 가지 전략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내가 고민해서 고민하고 만든 전략을 이번에 자동매매를 운용했으면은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실천과 대응입니다. 실천이란 이거죠. 내가 전략을 만들고 만들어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전혀 운영을 안 하고 그냥 백테스팅만 보면서 하하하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저는 자동매매 하는 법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넣을 수 있는데 그냥 나 혼자 천하제일 전략 대회를 열면서 행복해하는 것보다는 그냥 버스에 올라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실 이번 버스가 그렇게 흔한 버스는 아니었잖아요. 그 다음으로 제가 두 번째로 강조드릴 사항, 제가 사실 멤버십 영상에선 매일 얘기하는 거죠. 매도가 제일 어렵다. 매수는 어찌됐든 할 수 있는데 매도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대응에 힘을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매우 많았습니다. 여기 이 전략을 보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짜리도 있죠. 열 번 베팅했으면 다섯 번은 졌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잘한 겁니다. 대응을 안 하면요, 지금은 운이 좋았어서 망정이지 만약에 지금 장처럼 운이 좋지 않고 피벗을 타면서 역추세를 탔으면은 청산을 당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갑자기 영상을 올린 이유는 오랜만에 좀 음봉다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리즘에 맞게 다 대응을 하셨는지 한번 확인차 올렸습니다. 초기부터 저를 봐주셨던 분들이나 혹은 멤버십 회원님들은 특히 제가 매수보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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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 대응 이 얘기만 계속 강조하기 때문에 잘 해주셨으리라 믿고요. 그런데 요즘에 장이 좋았다 보니 아무래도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구독자가 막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저는 무슨 미래를 예측할 만한 그런 대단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대응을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나 파인스크립트의 전략을 만들어내는 것이나 자동 매매를 하는 것이 결국에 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입을 했으면 중간중간 꼭 대응의 기준을 만들어서 트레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차트를 좋을 때 얘기해야 좀 진심이 전달될 것 같아요. 차트가 막 꼬라박고 내려가고 있을 때 대응하라고 얘기하면은 너무 뻔한 말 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차트가 이렇게 좋을 때 대응하라고 얘기해야 제 좀 진심이 전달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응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올리는 몇 개의 컨텐츠는 제가 대응하는 법에 대해서 몇 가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 삼십 개 봉 사이에 엠디디를 구하는 방법이나 그 엠디디를 따라서 손절선을 만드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대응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